안녕하세요 여러분, 봄아입니다. <laughs> 2021년 3월 3주차 업데이트 뉴스 나와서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볼까요? 업데이트 01은 혈맹의 영지를 개척하라 깃발전 이벤트라고 해서 3월 17일부터 3월 31일 정기점검 전까지 한다고 하는데요. 요거 아시죠? 그 이벤트 기간 동안 3개의 지역을 차지하고 점령자를 위한 보상을 획득해보세요 라고 하는데 깃발 뽑기예요. 깃발은 이번엔 흑기사 전투기지, 풍둥정상, 고룡의 성지 요렇게라고 하네요. 그래서 점령 유지 시에는 혈맹원에게 버프 1, 2, 3단계가 생성이 된다고 하고요. 6시간 유지하게 되면 점령자의 상자 준다고 하니까 요거 참고하세요. 그리고 업데이트 02는 사냥으로 쌓여가는 전투의 역사 몬스터 도감 시즌4입니다. 요것도 4월 21일까지네요. 한 달 조금 넘게 하는 거고요. 요거는 1단계를 넘어 각종 능력 획득이 가능한 2단계까지 라고 하는데 저번에는 아무래도 너무 개수가 많아가지고 마리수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좀 하기가 힘들었었는데 이번엔 어떨라나 모르겠어요. 일단은 몬스터 도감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업데이트 03은 신규 상품 안내입니다. 라라의 진귀한 보급 상자는 다이아 1200개, 성수 1개, 귀걸이 선택 상자 1개. 어우, 짜다. 그리고 아덴 영웅의 문장 상자 패키지 스킬 뽑기팩 같은 경우에는 발센의 문장 주머니 44개, 스킬 카드 뽑기팩 1개, 아덴 영웅의 증표 1개를 준다고 하네요. 이제 스킬 뽑기팩도 패키지로 나오네요. 그리고 아덴 영웅의 문장 상자 패키지 코인 같은 경우에는 문장 주머니 44개, 코인 선택 상자 1개, 아덴 영웅의 증표 1개를 준다고 하니까 여러분 참고하세요. 그리고 아덴 영웅의 증표는 2개를 가지고 있으면 신비한 카드 뽑기팩을 만들 수 있고요. 4개를 가지고 있으면 최상급 카드 뽑기팩을 만들 수 있다고 하니까 요것도 알고 계시고요. 마찬가지로 아덴 영웅의 증표도 여기 보시게 되면 달빛 증표 2번째, 달빛의 증표 3번째, 강철의 상장 3번째 요렇게 컬렉션 등록이 추가로 가능하다고 하니까 혹시 모자라신 분들은 요것도 참고하세요. 일단 요번에 제일 메인은 요거라고 보면 되겠네요. 몬스터 도감. 이제 새로 나오게 되면 어떤 걸 채울 수 있는지, 어디를 어떻게 돌아야 되는지 또 계산을 해봐야겠죠? <laughs> 여러분 이번 주도 득템하시고요. 다들 좋은 밤 되세요. 그러면 봄아는 다음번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